봐주지 않겠어.
눈을 가려주지.
안녕.
내가 찾아주지.
장치 준비 완료. 잘 있으라. 잘 있으라.
실망이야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 훔쳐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 쉽게 죽지 않아.
재장전. 연막 다수 투하.
가자 가자 올리자 이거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선물이다.
아 이거예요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시야를 훔치겠어. 어디 숨었어?
잘 가라. 궁극기 준비됐다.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다니 안 됐군. 어쩌겠어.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.
물소리 물소리.
Mid 조심. 오? 오오오오?
거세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앞대시. <laughs>
와우. 아무튼 설계.
Mid 조심. 사이트고.
시야 차단.
Heaven flash. Site flash. 사이트
어 너무 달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 어떻게 할 건데? 이게 뭘 할 수 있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니게 롱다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석가래.
핑 좀.
찍은 거야 찍은 거야. 아, 안 한다 안 한다.
안 한다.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.
와, 이게 안 맞는다고?
야, 많다 많다.
우후!
요.
오케이, 맞췄네. 아우, fuck fuck.
야, 도망가. 세트 대시 바뀌었네.
아, 못 맞췄다. 아, 야, 개딸피디.
끝이야.
뭐 맞췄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웃기기 웃기기.
개쩔어 원웨이.
아니 씨, 이거 좀 구린데? 오, 둥글둥글하다.
오, 있다. <laughs> 오.
수류탄! 시야를 훔치겠어.
밑에 가보지 말고.
눈을 가려주지.
Mid 발소리 둘. A 간다. 물.
네 위치 파악됐다.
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파 mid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호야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
사이트 사이트 셋업인데?
저도 하나 게임, 저도 하나 게임. 사이트 게임, 사이트 게임.
야, 오른쪽 갇혀있어.
플래시.
아, 더 안 믿게 그냥.
Heaven heaven heaven.
Heaven 조심.
처치.
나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도 아니야.
궁극기가 준비됐어.
항상
공격. 벌레 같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보다 낸데. 안돼.
죽일 가치도 없던.
Mid 많음.
앞쪽을 정찰한다.
야, A main 킬조이.
제트 백이 nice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B main B main 돌아봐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밑에 밑에.
아, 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어, nice. 수고했어.
지.
수비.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ome on, come on! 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저쪽이야.
나도 킬.
사이트 없어, 사이트 없어.
연막 다수 투하. 선물이다.
나무설, 나무설.
재장전 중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볼 수 없을걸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Nice 지지 수고했어요.
공격팀 승리.
또 뭐라고 하던데. 아 그래, 보기만 해도 부끄럽다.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